여러분, 이거 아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에서는 근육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60세가 넘으면 매년 근육이 1에서 2%씩 빠져나가는데요. 10년이면 무려 4kg이나 되는 근육이 증발해버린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근육 1kg이 줄어들 때마다 사망 위험이 무려 15%나 증가한다고 해요. 근육 5kg만 빠져도 건강 수명이 확 줄어드는 거죠. 실제로 작년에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한 70대 할머니가 집 안에서 넘어지셔서 고관절이 부러지는 사고가 있었어요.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근육이 너무 약해져서 균형을 못 잡으셨네요 라고 하셨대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고관절 골절로 입원하신 노인분들 중에서 1년 안에 돌아가시는 분이 무려 20%나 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근육이 약해져서 넘어지고, 넘어져서 골절되고, 골절 때문에 누워있게 되면서 근육이 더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런 증상 있으신 분 계실 거예요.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힘이 들어서 난간을 꼭 잡으셔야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예전만큼 힘이 안 나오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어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거나, 걸을 때 다리가 후들거리는 느낌이 들거나, 이런 증상들이 바로 근감소증의 신호예요. 그런데 말이죠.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단백질을 열심히 드시잖아요. 아침마다 달걀도 드시고, 점심 저녁으로 고기도 드시고, 두부도 챙겨 드시고, 우유도 마시는데 왜 근육은 계속 빠질까요? 분명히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단백질 많이 먹으라고 했잖아요. 의사 선생님들도 고기 드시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왜 힘은 계속 빠지고 근육은 계속 줄어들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닐까? 이제 나이가 나이니까 당연한 거 아닐까? 절대 아닙니다. 바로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최근 발표한 연구 결과가 정말 충격적인데요. 60세 이후에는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언제 먹느냐가 근육을 좌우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먹는 시간에 따라 근육이 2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텍사스 대학교에서 200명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실험을 했는데요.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었는데도 한 그룹은 근육이 3kg 늘었고 다른 그룹은 겨우 1kg밖에 안 늘었대요. 차이가 뭐였을까요? 바로 먹는 시간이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단백질을 많이 먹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고기를 많이 먹거나 한 끼에 몰아서 먹거나 했는데 이게 다 잘못된 방법이었던 거예요. 더 놀라운 건요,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아침에 단백질을 제대로 안 먹으면 밤새 근육이 계속 분해된다는 거예요. 마치 집에 도둑이 들어서 벽돌을 하나씩 빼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평생 몰랐던 단백질 섭취에 숨겨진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볼 거예요. 아침에 단백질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 점심과 저녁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 끼에 정확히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어떤 음식을 조합해야 효과가 2배가 되는지, 이 모든 걸 구체적으로 실천 가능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70세 넘어서도 20대 청년 못지않은 근력을 가지신 분들의 공통점도 소개해드릴 거고요. 3개월 만에 계단을 거뜬히 오르게 된 실제 사례들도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양정보 박사님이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정보니까요.
안녕하세요. 영양정보 박사 김수호입니다. 저는 여러 의학 연구 자료들을 정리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어르신들께 정말 유용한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 대학과 연구기관의 의학 연구 자료들을 종합해서 정리한 참고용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적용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구체적인 건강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72세 박영수 할아버지께서 이런 궁금증을 보내주셨어요. 박사님, 저는 매일 아침에 달걀 2개를 꼭 먹고요. 점심이나 저녁에는 고기나 생선을 꼭 챙겨 먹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먹고 있는데도 힘이 점점 빠지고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무릎도 아프고요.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박영수 할아버지처럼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단백질을 열심히 드시는데도 근육이 계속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은 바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신 연구 자료들을 종합해서 정리해 봤는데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요. 정확한 건 전문 의료진과 상담 받으시는 게 가장 좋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60세 이후 근육을 지키는 단백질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감소증이 왜 이렇게 무서운 건지부터 알아볼게요. 우리 몸의 근육은 30세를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50세가 넘어가면 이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데요. 매년 1에서 2%씩 근육이 사라진다고 해요. 숫자로만 들으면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런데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분당 서울대병원 노인의학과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요. 근육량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연쇄적으로 일어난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낙상 위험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근육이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육이 약해지면 중심을 잡기가 어려워지고 살짝만 삐끗해도 넘어지기 쉬워져요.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이 넘어지면 골절이 쉽게 일어나고 골절 후에는 회복이 정말 어렵죠. 두 번째로는 당뇨병 위험이 높아져요. 근육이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직이거든요. 근육이 줄어들면 포도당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혈당이 올라가게 돼요. 세 번째로는 면역력이 떨어져요. 근육은 단순히 힘만 내는 게 아니라 면역 물질을 만드는 역할도 하거든요. 근육이 줄면 감기나 폐렴 같은 감염병에 걸리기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요즘 근감소증을 골다공증만큼 중요하게 관리해야 할 질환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럼 근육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의 근육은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마치 집을 지을 때 벽돌이 필요한 것처럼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려면 단백질이라는 벽돌이 필요한 거죠. 대한노인의학회에서 발표한 가이드라인을 보면요. 60세 이후에는 체중 1kg당 하루에 1에서 1.2g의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체중이 60kg인 분이라면 하루에 60에서 72g 정도의 단백질을 드셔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 그럼 고기를 많이 먹으면 되겠네 하고 생각하시거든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어요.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미국 국립보건원과 텍사스 대학교 연구팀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가 있어요. 이 연구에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60세 이상 어르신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어요. 두 그룹 모두 하루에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게 했어요. 총 75g이었죠. 첫 번째 그룹은 단백질을 하루 세 끼에 골고루 나눠서 먹었어요. 아침에 25g, 점심에 25g, 저녁에 25g씩이요. 두 번째 그룹은 대부분의 단백질을 저녁에 몰아서 먹었어요. 아침에 10g, 점심에 15g, 저녁에 50g씩이요. 자, 여러분 같으면 어느 그룹이 더 근육이 잘 만들어질 것 같으세요? 놀랍게도 첫 번째 그룹, 그러니까 단백질을 골고루 나눠 먹은 그룹이 근육량이 훨씬 많이 증가했어요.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났다고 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근육 합성 시스템 때문이에요. 우리 몸에는 mTOR이라는 단백질 합성 스위치가 있어요. 이 스위치가 켜져야 근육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스위치를 켜려면 한 번에 일정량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60세 이후에는 한 끼에 최소 25에서 30g의 단백질을 먹어야 이 스위치가 제대로 켜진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스위치는 한번 켜지면 대략 3시간에서 4시간 동안 작동하다가 꺼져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보다는 세 끼에 나눠서 먹어서 스위치를 하루에 3번 켜주는 게 훨씬 효과적인 거예요. 마치 난로에 불을 지필 때 장작을 한꺼번에 다 태우는 것보다 조금씩 나눠서 계속 넣어주는 게 더 오래 따뜻한 것과 같은 이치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일본 도쿄대학교 영양학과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세 끼 중에서도 특히 아침 식사의 단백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밤에 자는 동안 우리 몸은 8시간에서 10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잖아요. 그 시간 동안 근육이 조금씩 분해되면서 에너지로 사용돼요. 이걸 전문 용어로 이화작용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근육이 깎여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주면 이 근육 분해를 빨리 멈추고 다시 근육을 만드는 모드로 전환할 수 있어요. 연구 결과를 보면요. 아침에 단백질을 25g 이상 먹은 그룹이 아침을 거르거나 적게 먹은 그룹보다 3개월 후 근육량이 평균 1.5kg이나 더 많았다고 해요. 대구 계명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도 비슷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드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낙상 사고가 40%나 적었다고 해요. 자, 그럼 이제 실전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먼저 한 끼에 필요한 단백질 25에서 30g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볼게요. 달걀로 치면 큰 달걀 4개 정도예요. 달걀 하나에 단백질이 대략 6에서 7g 정도 들어있거든요. 닭가슴살로 치면 손바닥 크기 정도, 무게로는 100g에서 120g 정도예요. 두부로는 한 모, 그러니까 300g 정도 드셔야 해요. 생선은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고등어 한 토막 정도면 충분해요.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100g 정도면 되는데요. 손바닥만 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유로는 600ml, 그러니까 큰 컵으로 3컵 정도 드셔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한국영양학회에서 권장하는 방법인데요. 여러 가지 단백질 식품을 조합해서 먹으면 더 좋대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달걀 2개에 우유 한 컵, 그리고 두부 반찬을 조금 드시면 딱 25에서 30g 정도가 돼요. 점심에는 생선 한 토막이나 고기 반찬을 충분히 드시고요. 저녁에도 비슷하게 단백질 반찬을 챙겨 드시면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어요.
자, 이제 제가 연구 자료들을 종합해서 만든 단백질 섭취 황금 시간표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침은 일어나신 후 1시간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늦어도 오전 9시 전에는 드시길 권해드려요. 아침 메뉴로 좋은 건 달걀 요리예요. 삶은 달걀, 계란찜, 계란말이 뭐든 좋아요. 여기에 우유나 두유 한 컵을 더하시고요. 가능하면 치즈 한 장이나 두부 반찬을 추가하시면 완벽해요. 부산 동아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요. 아침에 달걀과 우유를 함께 드신 70대 어르신들이 6개월 후에 악력, 그러니까 손 힘이 평균 15%나 증가했다고 해요. 점심은 낮 12시에서 1시 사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시간대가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이 가장 활발할 때거든요. 점심 메뉴로는 생선이 정말 좋아요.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해서 근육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고기를 드신다면 소고기보다는 닭고기나 돼지고기, 안심 부위가 소화도 잘 되고 좋아요. 저녁은 너무 늦지 않게 오후 6시에서 7시 사이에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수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저녁 메뉴는 소화가 잘 되는 두부 요리나 생선이 좋아요. 순두부찌개나 두부조림 같은 거요. 자, 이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백질을 한 끼에 몰아서 드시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은 한 번에 너무 많은 단백질을 처리하지 못해요. 남는 단백질은 그냥 에너지로 쓰이거나 지방으로 저장될 뿐 근육으로 가지 않아요. 두 번째, 공복에 운동하지 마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운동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공복에 운동하면 오히려 근육이 분해될 수 있어요. 운동 전에 바나나 한 개나 우유 한 컵이라도 드시고 하세요. 세 번째, 단백질만 먹지 마세요. 탄수화물도 같이 먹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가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적당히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신장에 부담이 갈 수 있는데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이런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하루에 1리터에서 1.5리터 정도는 드시길 권해드려요. 다섯 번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만성 콩팥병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해요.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지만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가 정말 배가 돼요. 국립재활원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요. 단백질 섭취와 저항성 운동을 함께한 그룹이 단백질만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 저항성 운동이라고 하니까 어렵게 느껴지시죠?
쉽게 말하면 근육에 힘을 주는 운동이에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예요. 이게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데 최고예요. 하루에 10번씩, 하루에 3번만 하셔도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는 벽 짚고 팔굽혀펴기예요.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 서서 벽을 밀듯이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10번씩 3번이면 충분해요. 세 번째는 제자리에서 발뒤꿈치 들기예요. 종아리 근육을 키우는 운동인데요. 균형 잡는 데도 도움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운동 타이밍이에요. 단백질을 먹고 나서 30분에서 1시간 후에 운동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때가 혈액 속에 아미노산이 가득할 때거든요. 이 상태에서 운동하면 근육 합성이 최대로 일어나요. 그리고 운동 직후에도 단백질을 조금 보충해주면 더 좋아요. 우유 한 컵이나 삶은 달걀 하나 정도면 충분해요. 자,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75세 이순희 할머니는 1년 전만 해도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서 집 밖 출입도 잘 못하셨대요. 무릎도 아프고 힘도 없으셔서요. 그런데 딸분이 영양 상담을 권유하셔서 병원에 가셨는데 거기서 단백질 섭취 시간을 조절하라는 조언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이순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에 달걀 2개와 우유 한 컵을 꼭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점심과 저녁에도 생선이나 고기 반찬을 손바닥만큼씩 챙겨 드셨고요. 그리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운동을 하루에 30번씩 하셨대요. 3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요. 근육량이 1.8kg이나 늘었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계단 오르기가 훨씬 편해지셨대요. 지금은 혼자서도 시장도 잘 다니시고 등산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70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김철수 할아버지는 당뇨병이 있으셔서 혈당 관리를 하고 계셨는데요. 근육이 자꾸 빠지면서 혈당 조절이 점점 어려워지셨대요. 그래서 담당 선생님께서 단백질 섭취를 늘리라고 하셔서 세끼 식사 때마다 단백질을 25g씩 챙겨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6개월 후에 검사를 했는데요. 근육량도 5kg 늘었고 더 놀라운 건 당화혈색소 수치가 7.5에서 6.8로 떨어졌대요. 근육이 늘면서 포도당을 더 잘 사용하게 된 거죠. 지금은 약도 줄이셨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다고 해요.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68세 박말자 할머니는 골다공증 때문에 고생하셨는데요. 단백질과 칼슘을 함께 챙겨 드시면서 골밀도도 좋아지고 근육량도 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단백질을 세 끼에 골고루 나눠서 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꾸준히 실천하셨다는 거죠. 자, 이제 어르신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질문 첫 번째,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야 하나요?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식사로 충분히 단백질을 챙겨 드실 수 있다면 보충제는 필요 없어요. 다만 식사량이 적으시거나 이가 불편해서 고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보충제를 활용하셔도 좋아요. 단 꼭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질문 두 번째, 고기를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나요? 걱정 마세요. 단백질은 고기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달걀, 두부, 콩, 생선, 우유 같은 식품으로도 충분히 단백질을 챙길 수 있어요. 특히 두부는 소화도 잘 되고 가격도 저렴해서 정말 좋은 단백질 급원이에요. 질문 세 번째, 신장이 안 좋은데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되나요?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만성 콩팥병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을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단백질량을 정하세요. 질문 네 번째, 아침을 거의 안 먹는데 갑자기 많이 먹기 힘들어요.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우유 한 컵이나 삶은 달걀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면 돼요. 우리 몸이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질문 다섯 번째, 운동을 못하는데 단백질만 먹어도 되나요? 단백질만 먹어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가 훨씬 좋아요. 만약 건강 상태 때문에 운동이 어려우시다면 재활의학과 선생님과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자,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달에는 아침 단백질 챙기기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아침 달걀 2개와 우유 한 컵을 꼭 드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2주만 지나면 습관이 돼요. 둘째 달에는 점심 단백질도 추가하세요. 생선이나 고기 반찬을 손바닥만큼 꼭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운동을 하루에 10번씩 시작하세요. 셋째 달에는 저녁까지 완벽하게 챙기시고 운동 횟수도 30번으로 늘리세요. 이때쯤이면 몸에서 변화가 느껴지실 거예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이렇게 3개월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근육량이 평균 1.5kg에서 2kg 정도 늘어난다고 해요. 자, 오늘 정말 긴 이야기였는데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60세 이후에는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 두 번째, 한 끼에 25에서 30g씩 세 끼에 골고루 나눠서 드세요. 세 번째, 특히 아침 단백질이 정말 중요해요. 일어나신 후 1시간 이내에 꼭 드세요. 네 번째, 달걀, 생선, 고기, 두부, 우유 같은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드세요. 다섯 번째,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가 2배예요. 간단한 의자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여섯 번째, 물을 충분히 드시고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이 6가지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요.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이 다를 수 있으니까 구체적인 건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 의료진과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시면 반드시 좋아지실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단백질 먹는 시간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죠? 저도 이 자료들을 준비하면서 정말 놀랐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계속 좋은 정보 가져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